음, 어쨌든 원을 찾아야 되는 거네. 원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이제 원의 중심부터 찾아야 될 거고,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걔를 좀 그려주면 이렇게 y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려질 거고, 음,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점 A는 뭐 요쯤에 이렇게 찍힐 거고, 점 B 마이너스 일, 아 마이너스 일, 일 마이너스 사는 여기쯤에 이렇게 찍히겠지? 됐어? 응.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뭘 구해야 돼? 얘네들의 이제 수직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하고, 그럼 얘네 y는 x 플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지? 왜냐면 여기 중점이 영, 마이너스 삼일 거니까. 됐어? 그럼 여기 위에 임의의 한 점, 여기 위에 임의의 한 점을 뭐 a, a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고, 얘랑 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사이의 거리가 얼마다? 이다. 이렇게 해서 찾아주면 되겠지? 근데 그렇게 안 찾아도 바로 사실 찾아지기는 하지. 왜냐면 지금 요 좌표랑 요 좌표랑 x값이랑 y값이 차이가 이만큼 나잖아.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이렇게 엥? 뭐 좀 이상하다. 아, 이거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찾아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? 그래서 얘가 그냥 원의 중심이지 않을까. 왜냐면 요 길이도 이고 요 길이도 이가 되니까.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건 원 위의 점과 영, 영 사이 거리의 최대 최소. 이거는 결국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 사이의 거리인 루트 십칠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더하고 빼고 해주면 되겠지? 그래서 얘네 둘의 곱은 십칠 빼기 사 해서 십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초록색으로 쓴 게 정석적인 방법. 여기 이렇게 근거를 들어서 찾은 요 지점이 원의 중심이다 하는 게 뭐 두 번째 방법. 그렇게 정석적인 방법은 아니지만.